게이밍 커브드 모니터의 새로운 혁신을 찾고 계신가요? 삼성전자 80cm QHD 오디세이 G5 게이밍 모니터는 몰입감 넘치는 커브드 디자인으로 게임 속 세계에 빠져들게 만듭니다.
Artlist.io.
선명한 QHD 해상도는 디테일까지 생생하게 표현하며 부드러운 화면 전환으로 끊김없는 플레이를 지원해 경쟁력을 높여줍니다. 빠른 응답 속도와 높은 주사율 덕분에 움직임이 빠른 액션 게임에서도 끊김없이 자연스럽게 즐기실 수 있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화질로 어떤 공간에서도 멋스럽게 자리 잡아 게이머뿐만 아니라 인테리어를 중요시하는 분들에게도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이 프리미엄 게이밍 모니터로 최고의 게임 경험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